나는 단 한 푼도 없이 단돈 0원으로 길거리에서 주얼리를 판매하여 세계를 여행하기 시작한 보헤미안 이치이다. 나의 첫 번째 여행 목적지는 대한민국 최남단 마라도. 지난 이야기에서 서울에서 주얼리를 판매해 11만원의 자금이 생겼다. 그런 나는 히치하이킹을 하기 위하여 지하철을 타 천안으로 내려갔다. 하지만 도착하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고 늦은 밤까지 비가 더욱 거세질 거라는 예보를 듣게 되었다. 비가 오기에 물건을 팔 수도 히치하이킹을 하기에도 어려웠던 상황이라 하루를 그저 천안에서 묵어야 했기에 차라리 교통비를 지불하여 목포로 미리 내려가 내일 아침부터 당장 물건을 판매하는 것이 현명하겠다는 결정을 내렸다. 그렇게 목포에 도착하자 비록 밤 10시였지만 역사 앞 시내에는 단 한 분의 인기척도 보이지 않았다. 그렇게 텅 빈 거리를 보자 내가 너무 성급하게 도시를 벗어난 게 아닐까 불안이 엄습하였다. 그리고 그때까진 몰랐다. 거리에 사람이 없어 내가 편의점까지 들어가 영업을 하게 될 거라는 것을.
사람들이 안 계셔서 내일은 물건을 팔 수 있을지 좀 심히 걱정이 됩니다. 여기는 이번에 머물게 된 게스트하우스입니다. 제가 지금 무전여행을 하고 있는데 캐리어에다가 제가 직접 디자인한 이제 반지 이런 것들을 팔면서 여행을 다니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 끓였을까?
저 꼬들면 좋아합니다. 꼬들면 좋아합니다. 계란에 밥까지 너무 감사해요.
사장님께서는 직접 라면을 끓여주시겠다며 밥과 미역국까지 내어주셨다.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마늘맛 딱 나는 게. 어머, 식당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만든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 밖에서 사 먹는 것보다.
네. 그러니까요. 아니, 이거 미역국 진짜 장난 아닙니다.
우리 친정 엄마 스타일이에요.
사장님께서 목포에는 사람이 밀집되는 공간이 아예 없다고, 물건 팔 수가 없다고 하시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좀 많이 걱정이 되긴 합니다. 내일 제주도로 넘어가는 배를 타고 갈 것 같은데 지금 계좌에 한 5만 원 정도 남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뱃삭이 27,000원이다 보니까 제주도에서 하룻밤도 묵고 내일 배 타기 전에 오늘도 묵고 하려고 하면은 반지를 한두 개, 적어도 한 개, 좀 안정적으로 하려면은 두 개 정도, 그 정도는 팔아줘야 좀 생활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주변을 조금 이렇게 둘러보면서 물건 팔 데가 있나 한번 보면서 좀 다녀볼 생각입니다. 아무도 없다. 차밖에 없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모르겠다. 교통비를 최대한 지금 줄여야 되는 상황이라 1시간 정도 거리로 걸어가지고 해변에 갈 예정입니다.
무전여행을 나오면 근데 좋은 거는 뭐를 돈 내야 되고 뭐를 돈 안 내야 되는지를 알면서 세상에 되게 공짜가 많구나 하면서 감사해지는 그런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돈이 없는 저는 이렇게 풍경을 만날 수 있고 좋은 공기, 앞에 바다, 세금으로 만들어준 도로를 캐리어 끌면서 가고, 세상에는 돈 내야 되는 것도 많지만 생각보다 공짜도 많다. 정신 승리를 자꾸 하려는 건진 몰라도 이런 정신 승리들이 모여서 진짜 승리가 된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해변가에 왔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지금 해수욕장에 설치를 했는데 사람들이 별로 안 계세요. 그래서 그냥 바람 쐬면서 바다 구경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개만 팔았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무전여행 다니면서 요 캐리어를 끌고 제가 직접 디자인하고 제작한 반지들 팔면서 다니고 있어요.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한번 나중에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아하는 음악 하나 틀어놓고 무기한 존버 타면서 바다에 있으렵니다. 할 것도 없고. 게스트하우스에서 어머니께서 주신 에그타르트, 늦은 점심 식사. 존나 맛있다. 지금 55km인데 여행 끝났을 땐 50km가 돼 있을 것 같네요. 찍으면 하지도 않았다고 했는데 조금만 더 쉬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부터 캐리어 끌고 계속 언덕 올라갔다가 뭐 했다가 하니까 이제는 정신승리가 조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신승리 말고 진짜 한번 물건을 팔아서 승리하지 않으면은 정신승리 뭐고 굶어 죽게 생겼어요. 진짜 물 한 잔 마시고 싶습니다. 지금 물 못 먹은 지 7시간 됐어요. 여기 낚시하면 뭐 좀 잡혀요?
네?
여기 낚시하면 뭐 잡혀요?
갑오징어, 쭈꾸미, 낙지 뭐 그런 거 잡혀요.
잘 잡혀요?
근데 지금 이제 좀 겨울이라 가을에 잘 잡혀요.
네. 아, 원래 가을에 잡혀요? 지금 하면은 뭐 잘 안 잡혀요? 감사합니다.
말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여기 낚시하면은 물고기 좀 잡히나요? 안 잡혀요? 또 낚시해가지고 밥 먹는다는 게 또 말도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숙소로 돌아가는 길에 여객터미널에 들려 제주도로 가는 배편을 예매했다. 하지만 나의 예상과 달리 가격은 4,000원 정도 가량이 더 비쌌고 결국 난 숙박비를 낼 수 없는 상황이 되어 짐을 빼러 숙소로 돌아가기 시작했다.
동물의 숲처럼 과일 따먹고 밥 사 먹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어디?
목포가 사람이 진짜 안 계시네요.
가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어디 가면 다 그럴 거예요.
경기가 안 좋아서.
사람들이 돈을 안 써요.
네. 아니, 그래서 안 그래도 죄송한 게 제가 여기다 잠깐 짐 놔두고 갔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지금 제 숙박비가 4,000원이 모자란 상태라 여기 나와야 될 것 같아서.
음. 아니, 괜찮아요. 쌀 조금만 줘도.
괜찮을까요? 19,000원, <laughs> 계좌에 19,000원밖에 없거든.
아, 아니, 18,000원만 줘요. 그래도 괜찮으면 18,000원만 줘요.
아, 저는 당연히 너무 감사. <laughs> 아니,
물건이 안 팔려요?
아니, 혹시 그러면은 목걸이 혹시 하시나요?
아, 아니.
목걸이.
나중에 10년 있다가 갚으러 또 와요.
네.
<laughs> 뭐 하룻밤 자줬더니 부자 됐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laughs> 아니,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히 지내겠습니다.
어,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비록 밥은 못 먹게 되었지만 계좌에 빵원 남게 되었지만 내일 제주도 배를 타고 제주도로 넘어가겠습니다.
내가 있잖아, 요 쌀로 밥 해놓을 테니까 이따가 먹어.
네.
이거 15분만, 15분 만에 밥 되는데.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그냥.
15분 만에 밥 된다니까?
아, 어제도 아, 진짜 괜찮습니다. 아니, 당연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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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15분 만에 돼. 현미밥 되게 맛있어요.
아니, 아니, 너무 감사한데 마음은 받겠습니다. 아, 저 진짜 괜찮습니다.
밥 언제 먹었대?
밥이요?
응.
한 7시 먹었어요.
배고플 때 됐는데.
<laughs>
<laughs> 나의 아름다운 갈비뼈. <laughs> 진짜 맛있어.
호두 과자예요?
어, 가서 봐봐.
오.
어, 나.
아니, 너무 많이 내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먹으면 되지. 있는 거 뭐 할 거예요? 다 썩어서 버릴 건데. 먹을 거 많네. 너무 맛있어. 먹어봐, 지금. 아, 그리고 있잖아.
네.
신길길 가면 소주도 먹어.
아니, 사장님, 저 벌써 뷔페 돼버렸는데요. 아, 너무 감사해요, 진짜.
사장님은 나의 부담을 줄여주시기 위해 상에서 버리기 직전의 음식들이라며 거짓말을 하시는 것 같았지만 음식을 계속해서 내어주셨다.
얼굴에 바르는 거는 많이 갖고 왔어. 이거 날짜 안 봐봐.
네.
지났는가?
지나면 오히려 좋습니다.
어?
이거 제가 먹겠습니다.
안 지났어?
지나긴 했는데 이런 거 한 달밖에 안 지났어요.
얼마 지났어? 그럼 그 쓰레기통 넣어줘. 먹지 말고.
예, 한 달이면 먹어도 되지 않나요, 이거를?
아니, 아니야. 절대로 안 돼.
아, 저 이거 근데 진짜 먹어도 될 것 같, 저 유통기한 3개월까지 지나도 괜찮다고 하네요, 소세지.
아니, 너는 비타민 C까지 뭐 챙겨 먹어.
<laughs> 감사합니다.
이것도 먹어요.
아니 사장님, 제가 괜히 여기 와서 사장님 적잖하시는 거 같아요.
아니, 왜냐면 냉장고를
네. 네.
사장님께서는 나의 부담을 어떻게든 줄여주시려 계속해서 이유를
손님이 있잖아. 다 가야
네.
만들어주셨다.
냉장고를. 아니, 지금 이거 자기 나는 더 많이 발라서 먹었거든. 그래가지고
아, 사장님 드세요.
나는 안 먹어. 왜냐면 많이 먹었다니까. 그래가지고 멸치를 먹어. 오늘은 이제 멸치 한 접시를 앉아갖고 텔레비전 보면서 멸치 한 접시 먹었어.
아, 사장님 근데 너무 감사해요.
아니 뭐 아니 집에 먹을 것이 많아. 근데 찌꺼기라도.
어이구야.
나는 밥을 먹고 물건을 팔 때 사용할 깃발을 만들고 있었다. 그러자 사장님께서는 자신도 아이디어를 주시겠다며 같이 그림을 그려주시고 폐지를 줍고 다니지 말라며 게스트하우스에 남는 판지들을 주시기
이렇게 사람이 앉아서 물건을 이렇게 세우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네.
아니 그리고 있잖아.
시작했다.
굳이 합판지 주스러 다니지 말고.
네. 여기다 쓰고.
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깃발?
네.
하여튼 알아서 살아.
네. 감사합니다.
해봐봐.
이 정도면 다 떠먹여 주셔가지고.
<laughs> 먹여줬어?
<laughs> 네네네. 사장님 안 끼시더라도 여기 벽에다가 하나 걸어주시면 안 돼요? 내가 <laughs> 너무 많이 받아서 뭐라도 <laughs> 저 드리고 싶은데.
응. 근데 왜 이리 작게 만들었냐?
<laughs> 아, 이게 마른 여자애들.
돈 많은 아줌마들은 돈 많은 사람들 다 뚱뚱해.
네. <laughs>
<laughs> 들어가다가 뭐 <laughs> 손톱에 웃어 죽겠다.
어머니께서 챙겨주신 고구마와 소세지, 음료수, 4일차 가보자. 지금 여객터미널에 도착을 했는데 아무도 안 계십니다. 제가 존나 바본 게, 제가 너무 바본 게, 8시 35분까지 배를 승선했어야 됐는데 그 항구를 티켓을 예매했던 항구로 가버렸어요. 근데 타는 항구랑 승선하는 항구랑 알고 보니까 걸어서 한 20분, 25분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배를 놓쳐버렸고 티켓 교환은 된다 해서 오늘 새벽 1시 배로 바꿨어요. 그래서 1시까지 지금 돈도 아예 없고 할 것도 없어가지고 약간 걱정입니다. 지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어찌해야 되냐. 좆됐다. 지금 통장에 500원 남았어요. 500원. 600원인가 500원. 얼마나 잘 되려고 이렇게 실수를 할까.
미용. 매표소에서 편집을 하려고 했는데 문이 잠겨 있네요. 그러니까 배가 떠나버리면 여기 문을 닫는다고 하네요, 지금. 미치겠다. 아마 오늘은 그냥 여기 밖에서 15시간을 지금 대기해야 되는 상황인데, 미치겠네요, 진짜. 이건 아니잖아. 진짜 죄송한데 여기 문 열리나? <laughs> 여기 진짜 안에 아무도 안 계시나? 휴게실에 진짜 아무도 안 계십니다. 히치하이킹을 해서 여기 밖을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든지 시내로 가고 시내에서 어떻게든 물건을 팔아갖고, 근데 여기 또 히치하이킹 할 만한 차가 없는 게 주차장이어서 차가 좀 이만큼이라도 있는 거지, 저기 보이는 도로에는 뭐 차가 하나도 없어요. 그냥 그 사람이 좀 있다던 평화시장 쪽은 저쯤 갔거든요. 저기. 근데 저기까지 걸어갈 자신이 없어요.
현재 내가 가진 짐은 35kg이었고 유일하게 사람들이 있다고 했던 시내까지는 왕복 4시간이었다. 왕복 4시간을 그 짐을 들고 불확실하게 물건을 판매하러 간다는 것은 나에게 갑자기 너무나 버겁게 느껴지기 시작했다.
여기서 무전여행은 실패한 것 같습니다. 아니야, 또 해보자. 씨벌. 여기서 14시간 한번 대기해보려고 합니다. 사장님 혹시 이 차로 시내 가시는 거면은 혹시 나갈 수 있을까요, 여기?
어디로 가시는데요?
저 뭐 진짜 아무 데나 상관이 없는데 여기 그냥 갇혀버려가지고 여기에.
비용은 안 받고 차 다니는 데까지는 태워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트럭 하시는 분한테 도움을 받아가지고 일단 시내까지 조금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께 게스트하우스 어머니가 주셨던 박카스라도 좀 한 개 드려야지. 캐리어 끌고 도시 나가서 돈 좀 벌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짐은 저기 뒀는데 에휴, 없어지면 그냥 없어지는 대로 살겠습니다. 모르겠다. 아니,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니, 짐 좀 많으시면 제가 좀 도와드릴게요.
아니요, 가시죠.
저 서울에서 왔습니다. 네.
여객터미널 가세요?
아니요.
어디 쪽으로 가세요?
저 지금 사람 제일 많은 데 가서 물건을 좀 팔려고 하는데 물건 팔면서 여행하고 있거든요.
여기는 사람이 없는데?
어디요?
지금 이 시간에 사람이 없는데?
없어요?
예.
평화광장에 사람 좀 있어요?
저녁에 있어요. 이 시간에는 없어요.
이 시간엔 다 어디든 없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이제 다시 걸어가지고 평화광장. 지금 모든 분들이 평화광장에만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거 보면은 거기 말고는 여기 목포에 사람 없나 봐요. 거기 가야 될 것 같아요. 안 가면은 진짜 아무것도 못 할 것 같아요. 물건을 좀 도심에서 팔자 하고 가고 있는데 진짜 미친 <laughs> 노릇인 게 눈이 오고 있어요. 지금부터 밤 10시까지 눈이 온대요. 그리고 눈 양이 점점 늘어난다고 합니다. 진짜 신께서 컨텐츠를 도와주려고 이렇게 고난을 주시는 건지 아니면 <laughs> 무전여행을 포기하라고 이토록 저에게 고난을 주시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오늘도 물건 못 팔 것 같은데 좆됐는데, 만약에 물건이 안 팔린다 하면 인력사무소 가가지고 하루 노가다 뛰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여기 편의점에 양해를 구하고. 혹시 죄송한데요, 괜찮으시면은 제가 고구마 챙겨온 게 있는데 그거 전자레인지 잠깐만 좀 돌려도 될까요?
아, 사용하세요?
고구마 하나만 먹고 가도 될까요?
안 돼, 네, 사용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게스트하우스 어머님이 주신 고구마랑 소세지를 데폈습니다. 뭐라도 먹으니까 살 것 같네요, 진짜. 사람이 고민이 많을 땐 잘 자고 잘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편의점에서 눈이 그칠 때까지 계셔도 된다고 하셔주셨는데 여기 커피도 이렇게 한 잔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의료 선교선이요?
네.
봉사 가시면서 다니셨던 거요?
근데 저희는
우연히 들어갔던 편의점에서 사장님과 2시간이나 수다를 떨게 되었다. 그러다 사장님께서는 내가 만든 주얼리가 궁금하시다며 영업을 해보라고 하셨다.
또 가격을 또 타진해봐야 되니까.
네. 그쵸, 그쵸.
네.
그리고 50%로 하겠습니다.
이게 다 지금 뭘로 만들어진 거예요?
네. 이게 은으로, 네. 알겠습니다.
아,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42,000원. 그다음에 얘는 네네, 원래 가격이.
아, 원래 가격이, 아, 그러면 그대로 받으셔도 돼요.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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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 그대로 받으셔도 돼요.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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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니, 자, <laughs> 구독자가 됐으니까 구독자 그것도 쏘잖아요.
여행 갈 때. 아니. 아, 선생님, 제가 여기 자리와 커피와 이렇게 말씀 나눠주신
아니, 그렇게 해요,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장사를 할 거면 이 약간의 얼굴을 두껍게.
<laughs>
<laughs> 이거는 이거고 장사는 장사고 그렇게 해야 돼요.
철판을.
<laughs> 그럼요.
<laughs> 제가 생각하기엔 이게 꼈을 때도 별로 안 불편하거든요. 땀이 안 차서 구멍이 있어서.
그럼 그걸로 이렇게 이거하고 이렇게 세트로 내가 할게요.
네. 네.
아니, 그렇게 아니야, 아니야.
저 50, 50. 아니야. 요거는 제가 정가를 받고 요건 제가 선물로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줄
일단 주세요.
네네네.
<laughs> 주세요.
요거 새 걸로.
줘봐요. 10만 원, 10만 원 넣었어요.
저 진짜 못 봤습니다. 아, 저 진짜 못 봤어요.
아, 그렇게 받으세요. 이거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받고
저 진짜 진짜. 아, 너무 죄송스러워요.
자, 안에 세어보세요. 맞는지 세어보시고 괜찮아요. 받아도.
그러면은 점심 식사 어떻게?
아니야, 아니요. 점심 아니야. <laughs> 내가 이렇게 튼튼하고 건강하고 잘 돼 있으면 또 어떤 사람들이 와서 도와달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아, 내가 여유가 있으니까 이게 도와줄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laughs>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이 돈은 제가 제주도 가서 잘 쓰고 제가 잘 베풀 수 있을 때 베풀겠습니다.
네, 잘 쓰시고, 네, 네. 먹어야 돼.
네.
본인한테 베풀어요.
네.
지금은 네, 본인한테 베풀어야 되는 거니까.
네. 잘 성장해서 다른 분들한테 저도 베풀 수 있는 상태를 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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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거 음료수랑 양갱은 드셔주세요.
아, 좋아요. 알았어요. 이거 내가 잘 먹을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 돼.
<laughs>
했어. <laughs> 아니, 안 했어. 안 했어.
아유,
갔다 와요.
감사합니다. 빨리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사실 주얼리 필요 없으신 것 같은데 두 개를 이렇게 구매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뭐 선물이랑 혹은 좀 할인이라도 좀 해드리겠다 했는데 계속 거절해주시고 더 얹으셔서 용돈까지 해서 10만 원을 주신 거예요. 그래도 사장님 덕분에 진짜 절망했던 순간에 빛을 봤습니다. 사장님께서 용돈 주시면서 나중에 꼭 큰 사람 돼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뭐 갚든 세상에 어떻게 돌려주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셨는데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힘이 덕분에 정말 힘이 생깁니다. 짐을 찾으러 여기 사막부두로 다시 왔는데요. 아까 여기 처음 왔을 때 진짜 많이 무거웠거든요. 그래서 바다 예쁜데 막 눈에 안 들어왔어요. 근데 사람이 마음의 짐도 없어지고 물리적인 짐도 너무 편해지니까 갑자기 너무 좋은 거야, 이 기분이 다. 그리고 여기서 저 태워주셨던 기사님도 생각나고 너무 고마운 거예요. 진짜 막 이렇게 힘든 일이랑 막 포기하고 싶을 때는 진짜 조금은 내려놓고 짐 두고 다시 해야지 하고 하니까 또 다시 일이 풀리네요. 여기 가다가 어떤 멘트 하나가 보였는데, 돈 버는 것은 기술이요, 돈 쓰는 것은 예술이다. 이 말 존나게 낭만적인데요. 또 어머니께서 도와주셨다고 세상이 나도 좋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그 압해도 혹시 들어봤어요?
네.
압해도라고?
앞에도요?
압해도가 섬인데 여기 목포하고 연륙이 돼 있어요.
네. 네. 네.
거기서 배 탈 때까지 거기서 좀 쉬고 있다가, 응.
네, 네. 그래도 되나요?
그러니까 언니가 큰언니가 영호님 픽업해가서 거기다가 실어주고 짐은 여기다 놔두고 가요.
네. 네.
영호님만 괜찮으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아, 전 당연히 괜찮죠. 네.
아, 그러면
저 3990하고 좋죠.
아, 진짜?
네.
아, 감사합니다.
했다가 저녁에 데리러 갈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아, 아, 감사합니다.
근데 김치를 실어놨더니 김치 냄새가 뒤로 이렇게 이렇게 땡겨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김치 냄새 좋습니다. 아, 너무 편합니다. 편합니다. 거기가 그 뭐지? 농사하시는 데인 거예요?
그러죠.
어, 네, 네.
아들이 미국에서 신시내티에서 공부할 때
어머님의 아드님께서 미국을 유학 다니던 시절 한 교민분께서는 낯선 아드님을 재워주신 적이 있다고 했다.
도시로 거의 나가고 하루 나가면
그때 받은 감사함이 생각나 나를 농막에 데려다 줘야겠다고 생각하셨다고 했다.
우리나라 말로 게스트하우스.
아, <laughs> 네.
아, 우리 아들도 외지에 나갔을 때 그런 고생을 했는데 자꾸 농막이 번뜩 생각나.
음. 아, 감사합니다. 교민분께도 갑자기 또 감사해지고 <laughs> 감사가 이렇게 이어지는.
아. 그래서 마침 내가 또 8시에 끝나서 집에 들려서 식구들 먹을 거 단도리 좀 해놓고 내가 11시쯤 편의점을 나가거든.
네, 네, 네. 아, 근데 근무도 하시면서 식사 준비도 하시는 거예요?
해놔야지. <laughs> 그러면 주부 역할을 누가 할까?
아이고야, 아이고야.
참.
아니, 그 남편분께서 <laughs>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하루 종일 일하시는데?
그러긴 하는데 그래도 여기는 내 이렇게 한마디로 친정집 일이잖아요.
네, 네, 네.
거의 여기에 매달려 있다시피 하는데 그거를 그냥 반대 안 하고 그냥 해주는 것만 해도 나한테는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고.
아이고야. 네. 어, 아이고야. 네, 네. <laughs> 근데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퇴근하시고, 식사 준비하시고, 저기서 주무시고, 다시 또 마트 가시고, 농막하시고.
그러니까 너무 내가 내 시간이 없어요. 내 시간이.
그러니까요.
이 나이에는 정말 경제활동을 해야 되는 세대예요.
네.
우리 세대가.
그쵸. 노후 준비가 다, 맞아요.
아, 안 돼요. 안 돼 있어요. 믿을 거는 국민연금 하나인데 그거 갖고는 살 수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70대 가까이 일을 해야만이 살 수 있는 세대예요.
그쵸. 네.
우리 세대가.
진짜 고생하신. <laughs> 아니, 전에 지하철에서 제가 타고 가고 있는데 한 70대 노인분께서 젊은 20대 청년이랑 싸움이 나신 거예요.
응.
그 할아버님께서는 너 왜 자리 안 비키냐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 20대는 좀 싸가지가 없게 내가 왜 비켜야 되는데요 이랬다가 이제 싸움이 난 거예요.
응.
근데 70대 할아버지가 막 소리를 지르시면서 내가 우리나라 제조업을 일으켰고 이렇게 하는데 막 엄청 우시듯이 막 서운해가지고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 20대가 이어폰 딱 꽂으면서 조용히 하세요 딱 그러는데, 아, 이게 <laughs> 그 세대 간의 그 이해를 참 어렵다 이게.
맞아. 그 20대 아이를 나무랄 수만은 없어요.
네, 네, 네,
요즘 젊은 애들은 뭐 싸가지가 없고 어쩌고 저쩌고 막 그러는데 겪어보잖아요.
네, 네, 네,
그 편의점도 수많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가장 질서적이고 하지 말라는 것을 정확하게 지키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에요.
네, 네, 음,
특히 60대, 70대 이런 분들은 법이라는 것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어요.
네. 네. 아, 규칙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조금 더.
그런 것이 하지 말라고 해도 아, 이거 이런 정도는 어때?
네. 네. 아, 제한을 하시는.
막 그런 맞아요. 어.
그때 싸움을 하고 있을 때도 어떤 한 할아버지 분께서 또 오셔가지고 그 이제 화내셨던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신 여기 공짜로 타잖아.
아,
공짜로 타는데 노약자석에 앉으면 되지 왜 청년한테 비키라고 말을 해?
아, 예.
이러시는 거야.
그 말도 맞아요.
그랬더니 네네네. 그래서 청년들이 너 이제 지금 요거 돈 벌어가지고 세금 내줘서 하는데 너도 고맙다고 이 청년애도 돈 벌 수 있게 해서 고맙다고 해. 이러면서 둘이 화해해 이러는데 너무 맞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오, 맞네.
그러니까 서로 도와주고 있는데 뭘 그렇게 화를 내고 있냐 서로.
음.
적당히 하자. 그리고 둘 다 조용히 하고 하니까 또 그래도 막 싸우시는 거야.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가 그 화내시는 할아버지 데리고 나가시면서 아 고생했는데 조용히 하고 나가셔 이러면서 데려가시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로가 서로를 모르는 사이에 다 돕고 있는 건데 이게 사람이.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기서 일단은 여기 지금 온수기 돌아가고 있으니까 따뜻한 물 나올 거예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거 간식 내가 치킨 사갖고 왔어.
네. 어이구야.
그 저기 온도 조절 저 이렇게 팍 올려놨다가 써요.
아, 너무 계속 받기만 해서. 아, 네네. 아, 사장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저녁에 그리고 여기 너무 어두우니까 여기 불 켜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일로 올게요.
네. 출근 잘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이 정도까지 받을 생각은 없었는데 죄송스럽긴 한데 그래도 도움을 주셨을 때는 감사하게 잘 받고 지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감사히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이 참 따뜻합니다. 참 저는 살면서 운이 좋은 것 같습니다. 여행을 할 때마다 항상 너무 감사한 분들을 많이 뵙고 감정적으로 되게 충만해지는 것 같아요, 항상. 안녕하세요.
어제 안 추웠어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따뜻했습니다.
딱 잠만 잘 수 있게 해놔가지고.
아, 너무 너무 편하게 잘 있었습니다. 이게 또 너무 유튜브스럽긴 한데 인사가 <laughs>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laughs> 그래요. 좋은 거 많이 보고, 예, 즐거운 일 많이 많이 만들면서 다녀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어머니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그럼 갑니다.
네. 정말 절망적이었을 뻔한 목포의 기억이 너무 좋게 끝났습니다. 진짜 너무 마음 따뜻하게 저의 여정을 이렇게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내년에 꼭 다시 목포 돌아와서 은혜를 좀 갚아야겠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날아갑니다. 후. 안돼! 아침밥.
이게 뭐야?
다이어트 방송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니까요. 단식 방송.
단식.
<laughs> 저 모퉁이에서 장 좀 붙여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초보 유튜버 보헤미안 이치입니다. 지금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해주신 분들에게 일상이 여행처럼 설레지는 부적을 드리고 있습니다. 부적을 받는 법은 제가 마음으로 전달드립니다.